자, 이번 팔 이 부동산 대책의 일환으로 세법 개정안이 발표가 됐습니다. 자, 이번 그 부동산에 관련된 규정 중에서 세법에 관련된, 어, 새로운 개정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개정안은 곧 국회에 제출해서 국회에서 통과가 될 예정이죠. 자, 그런 과정 중에서 보완되거나 수정이 될 수도 있으니, 어, 통과가 되고 확정이 된 것을 꼭 확인을 하고 적용을 시켜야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세법 개정안으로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어, 예상을 할지 또 어떤 플랜을 짤지 그렇게, 어, 할 때 이렇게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주택임대소득 사업자 감면 요건이 완화가 됐습니다. 자, 종전에 보면은 주택임대, 임대소득에 대한 소득세, 법인세 감면에서요. 자, 이게 있죠. 사, 임대소득으로 사업자 등록을 하면 종합소득세를 내야죠. 임대소득에 대해서. 자, 이러한 규정에서 법인세를 감면을 해주는데 일반 임대주택은 삼십 퍼센트를 종합소득세를 감면을 해줍니다. 그리고 준공공임대주택인 경우 칠십오 퍼센트까지 종합소득세 관련된 거를 감면해 주는데, 어, 여기서 규정된 것은, 개정될 예정인 것은 삼 호 이상 임대에서 일 호 이상만 임대해도 주택임대소득 사업자에 대한 감면을 해준다는 거, 요 규정이 개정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천십팔 년 적용 시기는 일월 일일 이후 발생하는 임대소득분부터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자, 이제 곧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십 년에서 십오 년으로 늘어나죠. 십 년에서 십오 년으로 더 늘어납니다. 자, 이것도 참고적으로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부동산에 관련된 내용은 아니지만 또 양도소득세로서 이런 주식 양도소득세 관련된 것도 규정이 개정이 될 예정이므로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주주의 주식 양도소득세율이 현행 이십 퍼센트에서, 어, 이제 이 단계 누진세율로 바뀌죠. 과표 삼억 이하면 이십 퍼센트, 삼억 초과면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어, 상장주식 양도소득 과세 대상 대주주 범위가 확대가 될 예정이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양도소득세가 강화가 될 예정이죠. 조정 대상 지역에 적용이 됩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주택자, 다주택자란 이 주택 이상의 사람을 얘기하죠. 양도소득세 중과, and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배제가 됩니다. 아주 강력한 세금 개정안이죠. 다주택 기준은 세대 기준으로 합니다. 일 세대가 이 주택이냐, 일 세대가 삼 주택이냐 그 기준으로 하고요. 역시 조합원 입주권도 주택수에 포함을 시킵니다. 조합원 입주권 하나, 그리고 기존의 아파트 한 채. 그렇다면 일 세대 이 주택으로 이 규정을 적용을 해야 됩니다. 내용을 보도록 할까요? 정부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 이 주택 이상 다주택자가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 주택 양도 시 양도소득세가 중과가 되고요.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배제가 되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이 주택자인 경우에는 기본세율에 플러스 십 퍼센트 포인트가 추가가 되고요. 자, 그러니까 육에서 십육 퍼센트가 되는 거고요. 또 최고세율 사십이 퍼센트에서 오십이 퍼센트가 되는 거죠. 삼 주택자 이상인 경우에는 삼 주택자 이상자는 기본세율 플러스 이십 퍼센트 포인트가 적용이 됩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사월 일일 이후 양도하는 주택분부터 적용이 됩니다. 자, 이 중에서, 어, 몇 가지 예외되는 사항을 아주 좀 깊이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택, 삼 주택 십 퍼센트 추가, 이십 퍼센트 추가되지 않는 예외, 예외죠. 중과 제외되는 예외를 보면은, 자, 우선은 기준시가 일억 이하인 주택은 중과 제외됩니다. 또 장기보유 특별공제 배제 대상도 아니죠. 또 지방인 경우에는 기준시가 삼억 이하. 자, 장기 임대주택, 일정 호수 이상 주택을 건설하거나 매입해서 장기간 임대한 주택으로 일정한 요건을 갖춘 주택은 역시 중과세 제외되고요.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 배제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한참, 어, 이, 그 고민을 하고 있는 임대주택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효과는 사실은 양도세와 또 세율과 장기보유 특별공제 이런 거의 관련된 큰 의사결정이죠. 자, 그리고 상속일로부터 오 년이 경과되지 않은 주택은 그 주택을 양도했을 때 이 주택일지라도 플러스 십 퍼센트, 삼 주택일지라도 플러스 이십 퍼센트 적용되지 않고요. 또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기존 종전 규정처럼 되고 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근무 형평상, 형평상 취약, 또 질병 요양 등의 사유로 일 년 이상 거주하고 직장 문제, 학업, 치료 문제가 해소된 후 삼 년 이내 양도할 경우 역시 그 주택도 이런 중과 규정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보고요. 또 새로, 어, 개정될 안이죠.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요건이 강화가 됐습니다. 아, 종전 규정은 이 년 이상 보유하고요. 그리고 양도가액 구억 이하이면 구억까지는 비과세가 되고요. 구억 초과는 과세가 됐었죠. 일 세대 일 주택. 자, 그런데 신설이 된 규정을 보면, 어, 종전 규정 플러스 조정 대상 지역 내의 주택이라면 이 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됩니다. 어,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규정은 적용되지 않고, 어, 종전대로 이 년 이상 보유만 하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예외가 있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 이 년 거주를 하지 않아도 되는 주택 등은, 어, 등록된 임대주택, 그리고 수용, 협의, 매수 등으로 보유기간 요건 예외주택은 이 년 거주하지 않아도, 어, 이렇게 규정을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규정을 종전처럼 적용을 합니다. 자, 팔삼, 이천십칠 년 팔월 삼 일 이후 취득하는 주택부터 적용이 되죠. 종전의 주택은 이 이 년 거주를 하지 않아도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됩니다. 분양권 전매 시 양도세 강화가 될 예정입니다. 자, 종전에는 일 년 이내 전매 시 오십 퍼센트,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 사십 퍼센트, 이 년 이상 육에서 사십 퍼센트였는데, 자, 이제는, 어, 이 규정이 이렇게 바뀌었죠. 분양권 전매 시 보유기간과 관계없이 양도소득세율 오십 퍼센트로 일괄 적용이 됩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이후 양도하는 분양권부터 적용이 됩니다.